안녕하세요. 삼척 사랑꾼입니다. 제가 삼 주 전에 올렸던 가곡 유황온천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오목리에 있는 황토 전원주택을 어, 그 주인분께서 조금 빠르게 급매하고 싶다고, 그 가격을 오천만 원 내려서라도 팔고 싶다고 해서 다시 한번 촬영하러 갑니다. 어, 그 가곡 유황온천에서 그 왼쪽에 그 가면 우리 집이 나오면서 그쪽에 면사무소가 있는 곳인데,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것이 오목리예요. 그 오목리 쪽으로, 어, 들어서서 이 킬로미터 정도 올라가면은 그 이렇게 이 영상에서 팔고 싶어하는 본 건물이 나옵니다. 요즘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 가곡 유황온천의 그 실리카 성분 때문에 그 여러 가지로 몸에 좋다고 해서 좀 많이 알려져서 이 온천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그, 그 건강, 건강 때문에 그 온천도 이용하시고 싶고 이런 분이 이쪽으로 이사 오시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. 도로 건너편에서 바라보는, 어, 그 매물 본 건물입니다. 여기가 본 건물 앞쪽입니다. 어, 어, 오늘 날씨가 꽤 춥네요. 배추가 좀 얼을 정도로. 예, 여기가 본 건물이고요. 어, 옆으로 들어와도 되고 그런데 지금 이 밭이 엄청 커요. 이 밭이 전부 다 몇 평이라고 그랬죠?
육백오십 평요.
예, 밭만 육백오십 평. 그리고 요 위에 이제 대지, 대지가 백오십 평.
대지는 백오십 평,
합해서 그러면은 팔백 평 정도 되나요?
팔백 평.
예. 아, 굉장히 큰 땅이네요. 그리고 방으로 한번 들어, 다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. 네. 아이고, 육백오십 평 그 밭, 전 육백오십 평 중에 이렇게 창고가 좀 이렇게 커요. 창고를 여러 가지로 크게 해놓고, 여기도 또 이, 이게 예, 창고 겸 해가지고 이렇게 지어 놓으셔가지고 이렇게 뭘, 물건을 뭐 많이 놓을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. 자, 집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태양광 돼 있고요. 그 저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은 이 나무들은 여기가 이제 보일러인데 화목 보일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나무로 떼고, 여기는 이제 뭐 닭 같은 거 잡으면은, 어, 솥을 걸어놨네요. 예, 들어가 보겠습니다.
예.
신발 신으세요, 주방.
그냥 들어도 됩니다. 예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마시면 안 돼요.
<laughs> 예, 여기가 거실인데, 아이고, 아이고, 예, 감사합니다.
안 돼, 안 돼.
거실이고, 여기 주방이고. 아이고, 고추가 또 마지막 고추 수확하셨나 보다. 예.
제가 뭐가, <laughs> 뭐가 담고 오느라고 지금.
아, 뭐가 더 있고. 이렇게 주방에도 에어컨이 하나 작은 게 있네요.
네.
네, 그리고 정수기인가 커피 머신인가 있고, 이 바깥쪽으로도 그때 주방이 하나 더 있었는데, 예, 보조 주방이 이게 하나 더 있고.
예, 좀 보조 주방이고요. 갈거지 하느라고 너무 어지러워서.
예, 지금 시골 살면 다 그렇죠.
<laughs>
뭐. 특히 밭이 크니까는 걷어, 걷어들일 게 많네요.
안에는 주방에는 전자레인지도 있고요.
예, 뭐 후드도 잘 해놓고, 네, 네.
있을 건 다 있어요. 무드도 있고 있을 건 다 있어요.
아, 거기 또 그 가스레인지가 아니고 저기 저 뭐지?
안에는 주방에, 본주방에는 전자레인지고 보조 주방에는 가스레인지.
예, 보조 주방에 가스레인지 갖다 놓고요. 그리고 여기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, 이게 천장이 높아요. 예, 거실 천장이 높고, 그리고 여기 방이 몇 개라 그랬죠?
방이 세 개입니다.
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, 그리고 그 평수가 몇 평이죠?
네.
건물 평, 건물 평수 서른 평인데 굉장히 커 보여요.
서른 평요. 예, 엄청 크죠.
네. 여기도
창고는 따로 있으니까 실평수가 삼십 평입니다.
예, 실평수가 삼십 평인데다가 저기서 막 늘려놨죠. 그죠? 그리고 여기는 뭐였더라? 아, 창고,
화장실이고,
화장실이고, 벽, 옷 벽, 벽장이고.
예, 벽박이장.
예, 화장실도 여기 신식으로 크게 나무로 해서 잘 해놨어요. 예, 여기 거울로 이렇게 해놓고, 네, 어우, 세탁기 여기 있고, 다시 또 건너방으로 오면 여기 창고.
<laughs> 제가 지금 창고를 쓰고 있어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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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그냥 이렇게, 이렇게 아무렇게나 놔두는 창고입니다.
<laughs>
저기 문이 또 하나 또 있는데요.
아, 그쪽에 지금 엄청 큰 창고가 있거든요.
아, 그 바깥에 또 창고가 또 있어요.
예, 제가 갈거지라서 너무 어설퍼서 지금 그런데 거기도 나무로 했습니다.
아, 예. 아, 창고도 나무로 되어 있고요.
나무로. 예.
그 여기가 안방이었던가요?
예, 안방이고요.
예.
불을 좀 켤게요.
예.
저들은 창문도 진창으로 이 급으로 겹문했습니다.
아, 창문이 이중으로 되어 있고요.
예, 진창으로 해서 겹문.
예.
네.
네. 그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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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렇게 들어요.
그럼 우풍은 전혀 없겠네요. 네, 네. 그리고 이쪽은 창고인가요?
예,
창고고, 이쪽은 화장실인데, 바깥쪽은 건식으로 되어 있고, 안에 습식으로 여기서 샤워할 수 있고요.
예.
네.
안방에서 이제 화장실을 들어갔다가 이제 다 봤는데 이쪽에 또 문이 있어서 창고가 있더라고요. 이게 들어와 보니까는 창고를 이렇게 지붕을 이어 가지고 창고를 크게 지어, 저 굉장히 넓은데 이쪽에는 보일러, 아, 예, 여기가 화목 보일러고 보일러실.
여기는 보일러실입니다. 밖에서도 올 수도 있고 안에서도 말할 수 있고. 화목 보일러랑 기름 보일러.
아, 기름 보일러도 있구나.
예, 양면입니다.
예. 그리고 여기 창고도 이렇게, 이렇게 크네요.
예.
그러니까 이건 실평수 안에 들어간 게 아니죠. 지금 제가 대충 볼 때 이것까지 해가지고 저 뒤쪽에 있는 거하고 해서 보면 건평이 한 그 실평수 삼십 평 외에 한 이십 평이 더 있는 것 같아요. 한 오십 평 될 것 같아요.
엄청 크죠? 시골에 아직
그리고 시골 생활에서는 실제로 좀 이렇게 뭐 물건을 놓거나 이런 게 많, 필요한 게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자꾸 늘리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집도 지금 한 다섯 평 정도 더 늘려놨는데, 어, 지금 이제, 예, 이 지금 안방, 안방이 아니지, 거실이지.
어쩔 수 없더라고요. 살다 보니까.
거실에서 이렇게 내, 바깥으로 이제 보는 경치인데, 이제 앞에 계곡이 있고, 앞에 도, 도로는 이제 그 건너편에 있어요. 예. 자, 아, 근데 저번에도 느꼈지만은 이 집 이렇게 뭐 특히 내부가 이, 이 나무 쓰신 거나 아니면은 이 황토벽도 금이 가지 않게 잘 한 거나 이런 게 참, 어, 이렇게 성의 있게, 그러니까 내가 살려고 지은 집이라서 성의 있게 했겠지만 이 문창도 좀 특히 좀 그냥, 그냥 사와서 낀 게 아니죠.
그렇죠.
아, 그러면,
문화재 수리하시는 분 있는데 기능장 갖고 계시더라고요.
아, 기능장분이요.
예, 기능장 분이
아, 그래서 예, 참 고급스럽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
짜신 거죠.
음, 아마도 이 집, 집, 집 지은, 집 지은 게 몇 년 됐죠?
한 칠, 팔 년 되는 것 같아요.
한 칠 년, 칠 년 정도 됐고, 그 다음에 칠 년 정도 됐는데, 그때 당시에 한 얼마를 들여서 지었을까요? 이 집이요?
좀 많이 들어간다. 한 평당 한 육백 정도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.
아, 평당 육백이면 삼육십팔, 일억 팔천 들었네. 집값만요.
예.
아, 예. 여기 좀 이렇게 딱 들어와서 보면은, 아, 집을 잘 지었다, 이런 생각이 들겠네요. 예, 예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제 생각입니다만은 어 이제 밭을 대지로 바꾸기 쉬운 거 아시잖아요. 그래서 이 밭을 대지로 바꿔서 그 한 서너 분이 더 들어오셔서 이 땅을 논아서 집을 짓는 건 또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 아니면 또 그냥 그 집이 워낙 크니까는 이게 뭐 부모님하고 같이 사는 뭐 대가족이 오셔가지고 또 밭을 또 이렇게 또 뭐 이것저것 심으면서 또 살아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하여튼 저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밑에 전화번호 적어 놓은 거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삼척 사랑꾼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